오늘도 주님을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에게 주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에스더 헌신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안에서 나라와 민족을 구원한 여성들을 기억하고 그 발자취를 따르려 하는 여신도들에게 주님 주시는 용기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께서 이렇게 설교 에스더 헌신 예배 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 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또 너무 기뻤습니다. 왜 기뻤냐면 제가 목사고시 시험 볼 때 에스더 헌신 예배는 원래 본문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 본문이 제 목사고시 시험 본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걸 가지고 기도로 좀 더 심화시켜서 설교하면 되겠다 하고 있었는데, 설교를 준비하려고 말씀을 펴고 기도를 하는데 웬걸 하나님이 다른 말씀을 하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참 이 말씀을 주셨는데 도대체 이 말씀을 어떻게 에스더 헌신 예배 때 하라고 주신 건가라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이 자리에 준비했고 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신약 성경에 나오는 여성들, 여러 여성들이 있습니다. 그 여성들 모두 다 굉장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본을 보여준 사람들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이들도 있고요. 남편 없이 이 남자 저 남자에게 빌붙어서 살고 남들 나오지 않는 뜨거운 해가 뜬 시간에 우물로 나왔던 여인도 있었고, 또 아들 하나 있었는데 그 아들이 죽어서 괴로움에 울고 있었더니 예수님께서 울지 말라고 하시고 아들을 살려준 여인도 있었고, 예수님의 발을 눈물로 씻은 여인도 있었습니다. 많은 여인들이 있는데 오늘 함께 볼 이 여인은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여인에 대한 얘기를 먼저 살펴봅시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고생했다고 합니다. 이 혈루증이라는 말이 우리말로 좀 번역하면서 의미가 왜곡될 수도 있는데, 원래 헬라어로 피를 뜻하는 말과 흐르다는 말이 합쳐진 말이어서 불규칙하게 흐르는 것, 생리가 불규칙하게 일어나는 모든 병을 다 혈루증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여인이 열두 해 동안 고생하면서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이 의사 저 의사 다 만나보고 어떻게든 고쳐보려고 가진 모든 걸 다 투자했다고 합니다. 성경에 따르면 특별히 열두 해 동안 괴로움을 겪었다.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겪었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더 심해졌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지 그것뿐이었을까? 도대체 왜 의사들을 많이 만났고 치료를 받으려고 애썼다가 아니라 많은 의사들을 통해 괴로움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을까? 레위기 십오 장에 보면요, 유출병이라는 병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유출병이 뭔지, 아, 그냥 피가 흐르는 병인가 보다 하고 쭉 읽다 보면요, 여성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여성의 유출병이 기간이 아닌 중에 나오면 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월경을 뜻하는 말입니다. 월경을 했는데 레위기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유출병이 있는 기간 동안 여인은 불결하니 그가 앉은 자리도 침상도 만진 모든 것도 불결하고 멈추고 난 후에도 이레 동안 불결하고 이레 동안 불결한 그것이 끝나고 나면 씻고 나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정결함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불규칙해서 아무 때나 나올 때는 그것이 기, 나오는 모든 기간 동안 불결하고 끝난 후에 또 이레 동안 불결하고 씻고 나서 제사장에게 제물을 가지고 가는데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지고 가서 한 마리는 자신을 위한 속죄제로 한 마리는 제사장을 위한 번제로 드리는 겁니다. 즉 정결해졌어요. 칠 일이 지났고 씻었습니다. 아직 선언만 안 됐지 불결한 기간이 끝났잖아요. 근데도 불규칙하게 피를 흘린 사람의 경우는 내가 닿은 제사장까지도 불결한 것으로 봐서 같이 속죄제를 지내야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머릿속에 이게 깊이 박혀 있어요. 이 상황에서 다시 이 여인을 살펴봅시다. 열두 해 동안 끊임없이 피가 흘렀습니다. 그리고 의사들을 만나러 갔어요. 뭐라고요? 앉은 자리도 불결하고 누워도 불결하고 만진 모든 것도 다 불결합니다. 그 당시에 의사는 사실상 거의 주술사에 가깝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치료를 제대로 해줬을까요? 그냥 찾아가서 치료해달라고 하면 치료를 안 해주는 거예요. 너처럼 더러운 애가 여기 왜 왔어? 그거 죄 때문이잖아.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돈을 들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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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간한 돈 이상의 돈을 줘야 겨우 진료를 받을 수 있고 그걸로도 안 돼서 온갖 약재를 찾아다녔을 겁니다. 그러면 그것만 문제냐? 이스라엘에 아주 놀라운 풍습이 있죠. 병이 있거나 죄를 지은 이는 격리시키는 제도입니다. 불결하고 부정하니까 성 밖에 내보내기도 하고 집에서 못 나오게 하기도 합니다. 불결하다는 온전한 판단이 있기까지, 특히 나병 혹은 몸에 생기는 곰팡이나 피부병 같은 경우에도 번지는 게 확인되기 전까지 집에서 일주일 동안 아무도 못 만나게 하고 제사장에게 보이고 또 긁어본 다음에 다시 또 집에서 일주일 동안 있고 다시 만나서 확인해보고 번졌는지 안 번졌는지 확인하고 온몸에 털도 다 밀고 이렇게까지 했어요.
사람들이 부정하고 불결하다 그러면 피해 다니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가족들이 곁에 있었을 겁니다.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고 피가 멈추지 않습니다. 닿으면 불결해져요. 앉았다 일어난 자리도 불결하답니다. 같이 부정해지기 싫고 불결해지기 싫으니까 주변의 사람들도 하나 둘 하나 둘 떠나갔을 겁니다. 그럼 다른 병처럼 감출 수는 있나요? 지금은 많은 위생용품들이 나와서 굉장히 잘 갖춰져 있지만 우리나라 과거에 여성들의 치마가 붉은색이었던 이유가 피가 흐르는 걸 가리기 위해서였다고 하죠. 이스라엘도 불결하다 부정하다라고 하니까 정식적인 제품은 나오지도 않았고, 그럼 그때 없었냐? 이집트에서 생리대를 만들어가지고 판매가 되고 유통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미. 그런데도 너무 터부시 되니까 도저히 안 되고 양이 너무 많이, 피가 너무 많이 흐르는 사람들은 집에 있던 걸레를 가져다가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염증이 생겨서 더 출혈이 심해지기도 하고 그런 일이 되게 잦았대요. 감춰지지도 않아요. 어지간하면 감춰질 수 있는데 하루 이틀 조심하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십이 년 동안 계속 흐르는 겁니다. 양도 불규칙하게 계속 나와요. 위험한 병이었을 수도 있지만 십이 년 동안이나 계속된 걸 보면 위험한 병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단순히 소위 말해서 요즘 말로 생리불순이었던 거죠. 그런데 내 몸은 다 괜찮고 피만 계속 나오는 것뿐인데 내 주변 사람도 떠나고 의사도 나를 더럽다고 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녀도 감출 수도 없어서 사람들이 피해 다닙니다. 만약 제가 이 여인이었으면 절망에 빠졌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아무도 만나지도 못하고 포기할 법도 한데 예수께서 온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사이로 몰래 들어가는 거예요. 티가 안 나야 되니까 최대한 닦아내고 옷도 깨끗한 걸로 입었겠죠. 사람들 사이로 들어가서 몰래 다가가 손을 뻗어 옷을 만집니다. 저 옷자락을 만지기만 하면 나도 괜찮아질 수 있어, 나도 나아질 수 있어 라는 믿음을 갖습니다. 걸리면 어떻게 돼요?
닿은 거 다 불결하다니까요. 앉기만 해도 불결하대요. 그리스도라고 선지자라고 사람들이 열심히 추앙하고 끊임없는 소문을 몰고 다니는 저 사람, 따라다니는 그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 끼었어요. 사람들과 부딪혔겠죠. 그 사람들이 알면 어떻게 될까요? 선지자를 감히 만졌어요. 병이 나았다고 해도 어떻게 될까요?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을 텐데 그 두려움을 이기고 가서 손을 뻗는 겁니다. 절망 속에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간절함 하나로 손을 뻗었어요. 그리고 몸이 나은 걸 깨닫습니다. 감격에 젖어 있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덜컥 멈춰섭니다. 그리고 말하는 거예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리고 멈춰서서 돌아봅니다. 제자들이 말합니다. 아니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요. 누구라도 닿을 수 있지 않겠어요? 왜 물어보셔요? 그런데 돌아보며 찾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삼십삼 절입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이 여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닿기만 해도 불결해요. 수많은 사람들과 부딪혔습니다. 가서 옷자락을 만졌어요. 율법에 따르면 정결해진 이레를 지나고 정결해진 후에 제사장에게 가서 그 닿은 제사장조차도 같이 속죄제를 드려야 될, 번제제를 드려야 될 정도로 불결하다고 취급을 합니다. 선지자를 감히 만졌습니다. 선지자를 불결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그 선지자가 깨닫고 그걸 눈치채고 찾는 겁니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냥 도망갈 수도 있잖아요, 사실. 아직 누군지 모르는 것 같아. 그런데 이 여인이 얼마나 용기 있는지 보십시오. 나와서 무릎 꿇고 두려워 떨면서도 말합니다. 사실대로 모든 걸 다 말해요. 제가 열두 해 동안 피가 흘러서 고생했는데 옷자락을 만지면 나을 것 같아서 손을 뻗어 감히 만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말을 다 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 여인이 처음 손을 뻗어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병이 나았을 때 이 여인은 구원을 쟁취해낸 거나 다름없습니다. 살아온 삶의 전반이, 몇 살인지는 안 나와 있지만 살아온 삶의 수많은 순간들이 죄인이라고 취급받았고 손가락질 당했고 불결하다고 부정하다고 취급당했습니다. 제대로 된 치료도 받을 수 없었고 갈수록 증상은 심해지는데 아무런 나아지는 게 없이 점점점 모든 걸 다 잃어가기만 했어요. 사람도 잃고 재산도 잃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아무것도 없어요. 얼마나 포기하고 싶었을까. 그런데 그 상황에서 살아야겠다는 일념, 나아야겠다는 일념, 이런 절망 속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는 일념 하나로, 그 간절함 하나로 다가가서 손을 뻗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한테 들키면 뭇매를 맞을 텐데 깨끗이 닦고 티나지 않게 옷을 갈아입고 사람들 사이로 숨어들어서 사람들을 해치고 지나가 손을 뻗어서 옷자락을 만집니다. 구원을 쟁취해냈습니다. 몸이 나았어요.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행복했을 겁니다. 그런데 덜컥 그 선지자가 누가 만졌느냐고, 누가 옷자락을 만졌느냐고 찾는 겁니다. 제자들이 만류해도 확신을 가지고 말합니다. 아니다, 누가 만졌다라고. 능력이 내게서 나갔다고, 누가 손을 댔느냐고 찾습니다. 그 두려움 속에서 이 여인은 다시 한번 용기를 냅니다. 혹 손가락질 당하고 다시 한번 욕먹는 한이 있더라도, 혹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나가서 떳떳하게 나았노라고, 죄송하다고, 구원받았노라고, 감사하다고 말해야겠다고 말을 생각하고 나가는 겁니다. 무릎 꿇는 거예요. 도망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주님은 도대체 왜 물으셨을까? 정말 모르셨을까? 사실 모르셨을 리가 없잖아요. 오고 있는 것도 알고 있었을 거고, 손을 뻗어서 만지려는 것도 알고 있었을 거고, 옷자락을 만지고 나음을 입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찾으면 나와서, 두려움에 떨면서도 용기 내어 나와서 제가 그랬노라고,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랬노라고, 내 병이 나았노라고 말할 것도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찾으신 거죠. 왜냐하면 만약 이 여인이 그대로 갔다고, 주님이 그대로 떠났다고 생각해 보면요, 이 여인 입장에서는 끊임없이 괴롭지 않았을까요? 병이 나은 것만으로 그가 진짜 선지자고 진짜 그리스도라는 걸 알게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마음속에 뭐가 걸렸을까요? 내가 선지자를 더럽혔다는 거, 내가 그리스도를 더럽혔다는 게 마음속에 걸렸을 겁니다. 구원받았지만, 구원을 쟁취해냈지만 구원 속에 살지는 못하는 거예요. 두려움, 두려움과 불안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여인을 주님이 부르십니다. 찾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용기 내게끔 기회를 주십니다. 그리고 용기를 낸 그 여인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 것이다. 이 여인이 쟁취한 그 구원을 이제 확증해 주시고 완성시켜 주시는 겁니다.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불안할 필요도 없이 구원을 주신 거예요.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에스더와 참 닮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성경이 남성들의 언어로 쓰여 있고 남성의 입장에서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남성의 입장에서 읽곤 합니다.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에스더의 입장에서 보는 게 아니라 에스더를, 에스더를 보낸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는 거죠. 우리를 위해 나가야 돼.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하는 그 입장에 서서 에스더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잘 봅시다. 에스더였다면 어땠을까요? 나갈 수 있을까요? 나가는 것만으로 죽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아니 사실상 왕이 자신을 찾은 지 오래됐으니까 당연히 죽는 건데 거기서 용기 내어 나가는 것, 그 얘기를 듣는 것만으로 내 두 어깨에 온 민족의 생사가 걸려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절망이었을지 생각해 봅시다. 그 절망에서 발걸음을 내딛는 겁니다. 그리고 말하는 겁니다. 말하기 위해 나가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왕이 손을 뻗어서 그 막대를 뻗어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목숨을 걸고 지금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탁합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당신들 살리기 위해서 내가 갈게요. 갈 테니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란 말입니다. 내가 너무 괴롭고 힘들어요. 어떻게 내가 거기까지 가요? 근데 갈게요. 그것밖에 방법이 없다면 갈게요. 오늘 이 여인에게도 방법은 그거 하나뿐이었어요. 에스더는 민족을 위해 나갔지만 사실은 민족을 위해 나가기 이전에 자신의 절망을 극복하기 위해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오늘 이 여인도 자신이 처한 절망을 극복하기 위해 손을 뻗습니다. 수많은 역사 속의 여성들이 절망을 극복하기 위해서 손을 뻗었고 외쳤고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많이 나아졌어요. 아주 많이 나아졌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이 멀긴 하지만 아주 많이 나아졌어요. 수많은 사람들의 외침과 괴로움, 절망 속에 머무르고 싶지 않았던 그들의 간절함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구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네 잘못이 아니야. 네가 구원을 얻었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해낸 거야. 그러니까 평안히 가도 돼. 더 이상 괴로워하지 않아도 돼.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상처받고 괴로워했을까 봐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내가 너와 함께 했어. 그러니 너의 믿음이 옳았고 그 믿음으로 네가 구원받았어. 앞으로도 괜찮을 거야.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수많은 어려움들이 남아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너무 급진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거 아니냐고. 너무 과격하게 여성들이 인권에 대해 부르짖고 있는 거 아니냐고. 물론 맞는 얘기죠. 그것 때문에 피해보는 사람들이 있고 상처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역사 속에 그게 기록될 거고 그 상처받는 사람들의 입장도 돌이켜보게 될 겁니다. 마치 영국에서 참정권 운동을 할 때 여성들이 매일 아침 몇십 년 동안 운동을 했는데도 안 되니까 매일 아침 런던 역에서부터 시청까지 모든 가게의 유리창을 깼던 것처럼, 그래도 안 되니까 런던 역에 불을 질렀던 것처럼 역사 속에 남겠죠. 그 진보적인 외침이 남을 겁니다. 상처 입은 이들도 있고 괴로워하는 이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 괴로움이 어떤 괴로움이었는지를 기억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 사건을 읽으면서 그래, 여성들이 그만큼 괴로웠구나라고 그 마음을 헤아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성 투표권이 인정됐고 점점 나아지게 됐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외친 여성들도 있습니다. 처음 교육을 한다고 할 때, 여성을 교육하겠다고 했을 때 여성들이 배워서 뭐 하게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아무도 여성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화학당에 학생이 없었고 배재학당에도 학생이 없었습니다. 먹을 게 없어서 데려온 학생이 이화학당의 첫 학생이었습니다. 길가에 버려져 있던 아이가 배재학당의 첫 학생이었어요. 그리고 도움이 필요한 여성들을 모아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절망 속에 있던 그들이 여전히 절망 속에 있었지만 나라가 위험하다고, 나라가 어렵다고, 희망이 사라졌노라고, 더 큰 절망이 우리가 겪었던 것보다 더한 절망이 이 나라를 덮치겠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그들은 들고 일어났습니다. 외쳤어요. 그들이 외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끊임없이 절망 속에서 희망을 위해 싸웠기 때문이었습니다. 구원을 향해 투쟁하며 살아왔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우리 안에도 그러한 투쟁이 있길 원합니다. 그러한 간절함이 있길 원합니다. 간절함을 외칠 수 있고 손을 뻗을 수 있길 원합니다. 누군가는 우리에게 상처받아 잘못했다고 말할 수도 있겠죠. 물론 잘못된 게 맞죠. 누군가 상처를 준다면. 그러나 또한 우리가 그동안 받아왔던 상처도 누군가에게 받아온 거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손을 뻗는 겁니다. 나아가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외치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받았을 때 상처받은 이들이 없도록 임재해달라고, 선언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함께 하자고 손을 잡는 겁니다. 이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을 손을 대었느냐? 누가 나를 만졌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나아오라는 겁니다. 잘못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용기 내어 지금 여기 모인 사람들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라는 겁니다. 손을 뻗은 용기를 통해 구원은 얻었지만 이제 그 과정에서 피해 입은 이들에게 사과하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과를 듣고 나서 선언하시는 겁니다. 딸아, 네가 잘못된 게 아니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어. 이제 다 괜찮을 거야. 다 괜찮을 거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움에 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옳은 길을 가도 그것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히는 순간 잘못된 길이 되는 건 맞습니다만, 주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무릎 꿇을 수 있다면, 용기 내어 사과할 수 있다면 주님이 그 길을 더욱 바르게 하실 것입니다. 함께 해주시고 진정한 구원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겁니다. 수많은 선배들이 먼저 그렇게 해왔습니다. 용기 내어 목숨을 걸었고 목숨을 건 끝에 구원을 쟁취해냈고, 이제 그 쟁취해냈던 구원이 우리의 일상으로 스며들며 주님의 선언으로 완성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은 멀었습니다. 유관순 누나가 유관순 열사가 되기까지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이 걸음도 얼마나 오래 걸려야 인정받고 사랑받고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갈 수 있을지, 그리고 또 그동안에 우리가 또 얼마나 많은 사과를 해야 거기까지 갈 수 있을지 두렵지만 적어도 지금 있는 절망보다 나을 거 아시잖아요. 주님을 믿고 손을 뻗을 수 있길 원합니다. 함께 나가길 원합니다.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길 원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구원을 향해 손을 뻗고 또 함께 손을 잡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되기를, 여성들과 또한 남성들이 되기를, 남신도회가 여신도회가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구원을 향해 절망에서 벗어나고자 내뻗는 그 손짓을 바라봐 주셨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을 알아주셨습니다. 이제 손을 뻗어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구원해 주신 주님, 그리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무거움과 죄책감까지도 함께 짊어져 주시고 용서를 선언해 주신 주님, 나아가오니, 다시금 나아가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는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